미우새의 핑크빛 기류가 감돌았습니다. 배우 장희진과 서장훈 사이에 은근한 썸 분위기가 포착됐습니다. 장희진은 자타공인 빵순이었고 서장훈은 나도 베이글 좋아해라고 플러팅 멘트로 폭소를 자아냈습니다. 신동엽은 아침에 빵 사주겠다는 재력 어필이라며 장난을 던졌습니다. 식습관 이야기에서도 두 사람은 은근한 케미를 보여줬습니다. 나는 한 끼만 먹어요. 저는 두 끼요. 둘이 합치면 세 끼네. 스튜디오엔 웃음이 터졌습니다. 장희진은 취해서 전 남친에게 장문의 문자 보낸 적 있다고 고백했고, 신동엽은 앞으로 그런 문자 안 보내겠다고 서장훈에게 약속해라고 장난쳤습니다. 서장훈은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라며 웃픈 마무리를 했습니다. 방송 후 둘이 잘 어울린다. 진짜 썸 아냐? 시청자 반응이 쏟아졌습니다.